안녕하세요. jopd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는 스테이블 디퓨전 강의를 전자책으로 출시했습니다. 이번에 전자책을 대규모 업데이트하면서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전자책은 두 권으로 구성되어 스테이블 디퓨전의 웹 UI 활용에 대한 모든 과정을 세밀하게 다룹니다. 첫 번째 전자책은 오토매틱 일레븐, 일레븐 웹 유아이에 대한 내용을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설치부터 고급 활용까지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단계별 가이드를 통해 안정적인 설치와 효율적인 운영을 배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자책은 웹 유아이 포지에서 에스디엑스엘 모델, 플럭스 모델의 활용 방법을 집중적으로 탐구합니다. 최신 모델을 최대한 활용해 스테이블 디퓨전의 성능을 끌어올리고자 하는 중급 이상 사용자를 위한 심화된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전자책을 구매하신 분들이 책과 영상을 보면서 쉽게 공부할 수 있게 웬만하면 책의 내용의 대부분을 영상으로 제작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책의 모든 내용을 영상으로 제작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전자책에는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내용과 고급 활용 예제까지 전부 수록하였습니다. 특히 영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세세한 부분까지 전자책에 모두 수록해 학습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이 전자책은 지금 크몽에서 구매 가능하며 구매 후 구십 일 동안 무료로 업데이트된 전자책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매 후 구십 일이 지난 분들도 언제든 저에게 문의 주시면 업데이트된 전자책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구매하기 전에 저에게 먼저 문의를 보내주세요. 유튜브 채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할인 혜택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책과 함께 AI 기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해보세요. 저는 여러분의 학습 과정에서의 질문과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 끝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책을 보시면서 배우는 과정에서 궁금한 사항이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언제든지 문의를 통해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할인 이벤트는 시월 한 달 동안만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스테이블 디퓨전의 전문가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